진주에 도착한 포청천은 곧장 장명을 찾아가고선 방욱의 행실에 대해 수수방관한 태도를 크게 꾸짖죠.
可 认得田启元，摘去他的乌纱帽。是。
뒤따라온 전기원이 자신의 처 금옥랑의 행방에 대해 물어보자
那金氏为了救田启元，已经答应下嫁安乐侯了。
방욱에게 시집갔다고 알려주는 장명의 대답에 포청천은 연홍당으로 향하는데요. 달려간 연홍당엔 금옥랑이 아닌 죽은 행화의 위패만 놓여져 있었고
看如何？
오히려 자신은 금옥랑이 들고 온 행화의 위패로 행화와 결혼한 것이라며 주장하는 방욱이었죠. 정가, 연홍당, 그 어디에도 금옥랑의 모습이 보이지 않던 그때 교활한 방욱을 예상한 포청천은 전조에게 연홍당 수색을 맡기고 방욱을 처단하기 위해서 그에게 피해를 입은 백성을 모두 찾을 것을 장명에게 명령합니다.
召他们传乱臣贼子，本府绝不宽待。
도착한 연홍당에서 방욱이 몰래 숨겨놓은 금옥랑을 전조가 발견하고 구해냅니다. 이때를 틈타 칼부림으로 초토화가 된 연홍당을 홀랑 빠져나가는 방욱이었죠. 교묘히 도망간 방욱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전조에게 잡혀 개봉부로 압송당하고
侯爷，走吧。
아들을 구하기 위해 방태사 또한 개봉부로 들어옵니다.
喂，庞玉见了本府，你因何不跪？
以侯爷之尊，岂能跪你这小小的开封府尹？
법도를 무시한 채 자꾸만 아들을 감싸고 도는 방태사와 황족을 등에 업고 떵떵거리는 방욱의 모습에 포청천은 준비한 증인들을 차례로 불러 보입니다.
庞玉，庞玉，那田启元的证词，你可听清楚了？
哼，根本是一派胡言，诬陷本侯。
증인들의 증언에도 거짓말이라며 억지를 부리는 방부자.
包大 人一向 断案的手段吗？
방태사는 급기야 아들과 함께 강제로 개봉부를 나서려고 하죠. 아수라장이 되어가고 있던 개봉부로 방욱의 수하 부하 유괴가 들어오고
就是他和另外一名家将孙贵布局杀害。
그를 통해 모든 죄가 다시 한번 거론됨으로써 방욱은 드디어 용작도 앞으로 향해집니다. 용작두로 그의 머리를 내려치려는 순간 황족을 죽일 수 있냐며 방욱을 죽이려거든 자신 먼저 죽이라며 방태사가 용작두 앞을 가로막는데요.
庞太师，
뻔뻔함에 치를 떨던 포청천은 하는 수 없이 자신의 필살무기인 상방보검을 언급합니다.
请出尚方宝剑。
하지만 이에 질세라 방태사 또한 자신에게 사면금패가 있다며 맞받아치죠. 한치의 양보도 없는 팽팽한 기싸움을 하던 두 사람은 황상을 만나서 결정하자며 황궁으로 가고
既然如此，本府与你进殿面君，请皇上圣裁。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이야기하며 황상을 살살 구슬리는 데 성공한 포청천으로 방욱의 사형이 허락됩니다.
万岁！有道是，姑息赤足以养奸。
한편 황상의 명을 기다리며 하옥 중이던 방욱은 같은 감옥에 갇혀있던 청렴한 스님을 보고선 자신의 지난날을 후회하고
你不过害死了一个人，就觉得是罪过。
偏偏呢，害死他的人呢，就是我。
자책감에 몸부림치던 그는 결국 죽음을 받아들이며 여태껏 자신이 저지른 모든 만행을 반성하고자 하는데 황상의 윤허로 사형에 처해진 방욱은 다시 한번 용작도 앞으로 끌려가게 됐는데요. 동공에 초점이 풀린 채 힘없이 끌려가는 방욱을 막아서는 방태사.
包拯，你敢！
뽑아든 칼을 자신의 목에 겨누며 아들을 지키려고 하지만 그런 방태사를 방욱이 막아섭니다.
不要跑，不要跑！我就是被这句话蒙住了眼睛，遮住了耳朵。
짧은 시간이었지만 감옥에 갇혀있으며 모든 것을 깨닫게 된 그는 아버지가 자신의 눈과 귀를 막은 것이 되려 해가 되었다며 방태사에게 하소연한 채
皇帝知罪。
포청천의 앞에서 모든 죄를 인정하고 겸허히 죽음을 맞이하죠.
包大人，包大人，你刀下留人，你刀下留人呐！啊！
아버지의 뒤에 숨은 채 과잉보호의 그늘 아래에 막무가내로 자라왔던 방욱의 이야기가 담긴 천구백구십삼 판관 포청천 찰방욱이었습니다.